하이디라오 갔다가 장 보러 왔습니다. 벌크업한 감자를.
이 감자 좀 수상하게 생겼어.
<laughs>
욕하는 거 같지 않아?
장갑은 어디서 난 거야?
여기 있잖아.
아, 난 언니가 챙겨왔나 집에서 했네.
4개 정도만 사자.
준비성 대박이다. 작은 게 있어서 작은 걸로 할게요. 이 시리즈 너무 웃긴 것 같아요. 고추, 뚝딱 대파, 뚝딱 채소, 뚝딱 식용채소, 반모두부.
부채살 샤브샤브용이 있는데 뭔가 말아서 하면 맛있을 것 같긴 해.
뭐를 말 거야?
나도 몰라.
<laughs> 이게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통통새우 슈림프 카츠.
근데 몇 개가 들었는지 안 써있어. 아, 3개 들었대.
아, 너 빨리. <laughs> 장난? 나 궁금해. 롯데마트랑 이마트랑 홈플러스랑 뭐가 달라? 언니가 느끼기엔?
이마트는 노브랜드가 있고 홈플러스는 고기가 보먹대 막 이런 거가 있잖아.
응. 응.
싸고. 롯데마트는 롯데마트만의 PB 제품이 또 있거든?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는 우리 동네 근처에 있는 롯데마트가 고기가 종류가 되게 많아서 선택권이 넓다고 해야 되나?
응. 응. 응.
뭐 아까도 닭다리살만 모아놓은 거 홈플러스랑 이마트는 잘 없거든?
음.
근데 그런 게 좀 있어.
음.
좀 고기에 선택권이 좀 많은 편. 그리고 이마트가 생각보다 고기가 좀 비싼 편이야.
박사 같다.
<laughs> 응.
<laughs> 마트 박사 같다.
돼지고기 살 거면 홈플러스 가는 게 낫고 그냥 소고기 포함해서 닭고기 뭐 아니면 다양한 돼지고기 살려면은 롯데마트가 낫더라고 나는.
말 되게 잘한다.
<laughs>
대단하다. 뭐냐.
뭐야?
저희가 콩 진짜 싫어하는데 콩 없는 <laughs> 저탄 잡곡이 있는 거예요. 불릴 필요도 없대요. 우리 좀 건강 식단으로 돌아가 보자.
아마 콩 헤이라.
건강 식단으로 돌아가 보자라고 했는데 뭐 여기 짜요짜요랑 떡 먹는 복숭아 있고 고양이와 함께?
보영이. 박보영 씨.
아, 박보영 씨. 앵그리걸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메뉴 하나 둘 셋 하면 정답 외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laughs> 국밥을 오랜만에 할까 하는데요. 불릴 필요 없는 콩 없는 저탄 잡곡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둘 다 1,000원이길래 그냥 사왔거든요.
짜잔, 이렇게 열심히 9장을 잘랐고요. 이제 양념을 해줄 건데요. 간장 둘, 참치 둘, 맛술, 롤로스 셋.
내가 왔다며.
칼퇴 축하드립니다.
나 이 집에 온 후로 처음 칼퇴야.
얘네가 좀 간 벨 때까지 살짝 기다릴게요. 고춧가루 다 먹었네. 오, 오. 근데 원래 이 정도 들어가야 됐어요. 오, 맛있겠다. 딱 짭짤하게 잘 된 것 같아요. 이거 시금치인데 전에 제가 만들었던 거거든요. 언니랑 저녁으로 먹을 거는 이걸로 하고. 근데 나 약간 좀 토마토의 광인 같다, 되게.
근데 내 바질!
바질? 아, 언니가 바질을 사고 물을 한 번도 안 줬대요. 불쌍해.
싹이 두 개가 자랐어, 그 사이에.
아, 그래?
<laughs> 너무 미안하다. 아무튼 자세히 보면 착한 사람만 보여요. 두 개 있습니다.
착한 사람만.
제 초록색 안 보여?
안 보이세요?
아.
<laughs> 내 생각보다 맛소금 많이 넣어야 돼요.
<laughs>
은근히 김밥이 짜게 먹어야지 맛있는 거.
까지.
아, 뜨거워, 뜨거워.
넓게 펴서 식혀야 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약간 오늘 이걸 안 먹으면 큰일 날 것 같은 기분이었어. 뭔가 내가 오늘 꼭 이거를 먹어야겠는 거야. 우리 세 줄 저녁으로.
열라면도 같이 먹는 거지? 핫 열라면이 새로 나왔다 그래가지고 먹어볼 거예요. 이게 진짜 맛있대요. 소문으로는.
<laughs> 소문이 있어?
소문으로는.
와, 한 열라면이 진짜 맛있대. <laughs> 이런 소문이 있는 거야?
아니, 이게 소문으로는 기존 열라면에 부족한 2%를 채워주는 맛이다. 뭐 그런 주변 돼지의 평이 있었습니다.
<laughs> 내가 진짜 대박인 거 준비했어. 냉장고 열어봐.
엔젤님들 보여드렸어?
아니?
<laughs> 이거 그거잖아. 너무 맛있을 것 같은.
맞아. 이게 생긴 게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사실 내 입맛엔 뚱바가 좀 더 맛있는 것 같긴 하거든? 근데 이 생긴 게 너무 맛있어 보여.
아, 그래?
이거는 사실 눈으로 먹는 거야.
맞아.
이거
패키지가 너무 맛있게 생겼어.
뭔가 옛날 슈퍼에 있을 것만 같은 느낌.
여기 이렇게 붓에다가 렐로렐로 <laughs> 발라주면 되는 거예요. 렐로렐로.
너 되게 신나 보인다.
난 진짜 오늘 이걸 안 먹으면 큰일 나는 날이었어.
식욕 max인 날이었구나.
왜인진 모르겠어. 가을이라 그런가.
<laughs>
괜히 가을 탓을 해봅니다.
오늘 5도로 떨어지셨어요. 오늘 모두들 패딩을 꺼내셨어요.
<laughs> 나도 오늘 패딩 샀는데.
샀어?
응. 나 보복성 소비 진짜 오지는 것 같아. 근데 누구한테 보복을 하냐?
<laughs> 너의 지갑에게.
<laughs>
맛있어? 거의 떨어지셨어요, 왼쪽에.
공백란 채워줍니다. 도라에몽으로 할까? 아니다. 깐 거 먼저 쓰자. 키티로. 뭐라고요? 튀김 우동까지 해가지고.
치킨보통 자고 계신데요?
<laughs> 부럽다. <laughs> 나도 자고 싶다. 이렇게 오늘의 도시락 완성입니다. 박수! 언니가 진짜 마음에 드나 봐요. 그리고 제가 언니한테 얘기 안 하고 있다가 오늘 저녁은 매콤 어묵 김밥이야 이랬는데 언니가 엄청 좋아했거든요. 물론 저는 내일은 못 먹지만 이게 생각보다 밀폐가 잘 되네.
있잖아.
응.
막 너가 도시락 그날 해주더라고, 거기다가.
그러니까 난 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굳이 안 해도 되는 것 같아.
너가 그냥 꾸미려고 하는 줄 알았지, 나는.
전에 테무에서 샀던 가방 있잖아요. 그 일코 할 수 있는 가방? 물론 도시락 싸는 사람들은 일반인이긴 해. <laughs> 여기다가 올려놓으면 내일 언니가 가져갈 거예요. 저 얼른 그 라면 먹고 올게요. 안녕. 앵그리걸즈. 주말 앵그리걸즈 또 모였습니다. 앵이모, 앵맘, 앵사촌동생. 엄마랑 외할머니랑 같이 그 뭐냐 연태.
중국을 갔다 왔어.
이거
장가계를 가고 싶어 했는데 제가 시간이 안 돼서 모시고 갔다 올 수 있는 짧은 곳은 중국의 뭐 칭다오 내지는 연태밖에 가지고.
<laughs> 아무도 집중 안 하는 것 같은데요.
이거 깐초야? 깐초? 이거 과자였어.
<laughs>
그건 아니고 비슷한 컨셉인 것 같아.
부리부리 부리부리가 있어.
부리부리. 그래서 슈퍼에서 보고 얼른 샀지.
갑자기 전화해. <laughs> 언박싱 한다 해놓고. 이건 도시락 가방인가 봐요. 너무 귀엽네.
연태에 사과가 엄청 유명하거든요. 이게 도시락 가방이 예쁘게 생겨가지고 제가 이런 거를 또 사갖고 왔답니다. 이렇게 찍찍이로 이렇게 할 수 있어.
헉! 이거 되게 좋다.
그리고 이런 거 6,000원 정도?
그러니까.
또 전화해? <laughs>
짜라란. 귀여워. 근데 이거는 꼭 컵을 안 쓰고 뭐 면봉 넣어도 될 것 같고.
면봉이요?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난 이게 더 마음에 들어.
아, 그리고 과자도 세 가지 들고 왔는데 이거 진짜 맛있다니까. 이거 중국 가실 분들 있으면 이거 꼭 사갖고 오세요. 이거 진짜 맛있어.
근데 여기 말차 맛도 있는데 도대체 이 아저씨는 누군데 계속 <laughs> 똑
아니 뭐 아이돌이겠지.
번외편.
번외편.
저희 아버지가 취미 활동을 위해서 구매하신 티셔츠인데요. 아주 멋들어진 티셔츠를 저희가 장롱에서 우연히 발견해냈습니다.
외할아버지 장롱에서 발견했대요.
블링블링하고요.
<laughs>
그리고 저희가 보셔야 될 게 여기 소매가 아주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네, 시스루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할아버지가 자꾸 살을 빼야겠다고 막 5kg를 빼야겠다면서.
살을? 어머.
그래서 갑자기 왜 살을 빼냐고 했더니 몸무게가 많이 나가면 안 된다 그러면서 그 얘기를 하는데 내가 보기에는 합리적인 지금 이거 샀는데 아직 못 입어봤어.
아니 사서 입어봤는데 배가 볼록 나왔다거나 뭔가 핏이 원하는 핏이 아니었던 거야.
그치. 그러니까 할머니와 우리가 대충격을 받았다라는 사실.
그리고 몰래 집어넣었대요, 다시.
그래서 유빈이한테 물어봤어. 이거 누구 옷 같냐고. 할머니 옷? 하고서.
<laughs>
그러나 이것은 할아버지 옷이었다. 이상.
아, 너무 웃겨. 앵그리걸즈. 오늘은 엄마랑 데이트하러 가요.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어디 가는지 브리핑 한번 해주시죠.
곱창전골 먹으러
곱창전골 뜨시게 하나 먹고 좀 산책을 하려고 했는데 비가
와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지금 우산 없다, 신발 바꿔라 해서 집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 6번 한 것 같아.
6번은 한 거.
저희가 온 식당은
세종식당. 저 옛날부터 단골입니다.
힙하다, 힙해.
여기 성시경 거기서 나왔나 봐.
아, 성시경?
응, 성시경이 왔다 가서 난리도 아니었어.
언니는 별로 안 좋아하는 거. <laughs> 너무 맛있겠다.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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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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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엄마는 이렇게 바글바글 끓고 있으면 <laughs> 마음이 급해져서 꼭 끄고 먹어야 돼요.
저는 막 급해가지고 그러면 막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끄고 먹어요.
<laughs> 면을 10분 되면 넣어야 되거든요? 근데 엄마가 한 5분도 안 됐는데 이제 10분 된 거 아니야? <laughs> 아, 맛있겠다. 아, 하세요. 역시 한국인이라면 볶음밥이죠? 엄마랑 서순라길 가고 있어요. 서순라길에서 커피 한잔하고 어디 간다 했지? <laughs>
비가 안 오면 행복.
산책. 사람만 많이 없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쵸? 부리부리. 부리부리 가져왔어요. 어느 카페를 가볼까?
너무 예쁘다. 우와. 여기 앉으려고요. 어때? 좋아. 이거는 뜨아. 그리고 얘는 밤.
밤라떼.
그리고 여기에 이런 식으로 그림 같은 걸 그릴 수 있나 봐요. 그래서 메모지랑 이것도 챙겨왔어요.
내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지?
맛있다.
밸런스가 되게 잘 잡혀있는 크림이야.
너무 맛있다. <laughs> 잘 안 보이나? <laughs> 엔젤님이 여기 오늘 올까? <laughs>
누군가 발견해주면 되게 반갑겠다.
골프? <laughs> 아니, 글씨체를 써버렸더니 <laughs> 야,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썼네.
이것도
엄마 사인 나 진짜 잘해. 원래 엄마 사인 잘하는 거 공부.
근데 요즘엔 그렇게 안 해.
그건 뭐 하는데? 아, 그래? <laughs> 근데 이게 무슨 뜻이야?
몰라, 나도.
<laughs> 아, 그냥 하는 거야?
근데 그냥
아, 진짜? 이 카페인데 생각보다 작아가지고 자리가 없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저희가 앉았던 데가 저 위에 자리였던 것 같아요. 추천드립니다. 근데 비싸요. 이거 너무 귀여운데?
물 싹 흡수하는데?
이거 언니도 있다. 창덕궁에 왔는데 공사를 하고 있어요. 여기가 후원이라는 데인데 여기는 특별관람 예약 같은 걸 해야 된대요. 잠깐만.
왜?
아,
왜요?
나 만 24세란 말이야.
괜찮아.
그럼 난 공짜인데.
돈 좀 내.
<laughs> 그래요.
돈도 버는데 돈 좀 내.
외국인들이 한복을 엄청 많이 입고 있어. 케데헌의 영향이겠지? 여기서 소다팝 한번 쳐?
웃기네.
제가 자금성을 두 번이나 걸으면서 느낀 거는 진짜 우리나라가 훨씬 더 견고하게 잘 만든 느낌?
걔네들은 크기만 엄청 크지.
근데 이렇게 숨 쉬는 식 걔네를 비하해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귀여우시다. 여기를 이렇게 나오는 저 pool view가 너무 멋있다.
<laughs> 귀여워. 이렇게 산책하고 있는데 엄마가 우산 버리고 싶다고 100만 번 얘기하고.
우산 누가 갖고 오라고 했어, 이거.
엄마가 <laughs> 갖고 오자고 해서 엘리베이터 4번이나 더 탔잖아.
진짜 버리고 싶어. 너무 멋있다, 여기.
그러게.
구독자님들께 보여드리려면.
누가 다람쥐 밥 훔쳐가나 봐. 연못에 비치는 게 무슨 거울 같아요. 이에 고춧가루 꼈나 한번 확인해. <laughs> 이 하고.
이 하고 보여줘.
좀 메기인가 봐.
아니야, 잉어야.
잉어야?
진짜 맛있어.
앵그리걸즈. 아까 엄마랑 혜화 쪽으로 가서 디저트 샀거든요. 그래서 언니랑 먹을게요.
도시락으로 가져간다고 했더니 절대 안 된다고.
지금 나눠 먹으면 되지. 귤 먼저 먹어볼게요. 귤.
이건 뭐야?
귤 진짜 맛있다. 장난 없다, 귤. 귤이 더 맛있다.
난 딸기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응.
바꿔. 이번에 딸기 시즌이 오면 딸기 모찌를 만들어야겠어. 하나에 3,500원이거든.
진짜 죽었다, 이건 딸기 시즌. <laughs>
<laughs>
나 한 며칠 전에도 아, 드디어 딸기 시즌이 오는구나. 딸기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딸기 철이 아닌데 자꾸 딸기 달라 그래가지고 저희 엄마가 딸기를 미리 소분을 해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해동을 해서 여름에도 하나씩 먹였더라. 딸기 없다고 난리쳐서.
엄마한테 막 사달라고 떼를 써서 엄마한테 혼났다. <laughs> 이런 얘기인 줄 알았는데.
아니야, 근데 나 먹어가지고 혼난 적 없는데? 먹고 싶다고 하는 거 엄마가 다 해줬던 것 같아.
청포유가 이렇게 바삭하게?
바삭한 게 아니라 아삭한 거 아닐까?
<laughs>
제 동생이 이래요. <laughs> 제 동생이 <laughs> 옛날부터 이런 황당한 소리를 많이 하거든요. 아무렇지도 않게. 어렸을 때 대표적으로 스게파티가 먹고 싶다 했었어.
<laughs> 그거 맛있는데.
<laughs> 스파게티가 아니라 스게파티 먹자 이래가지고 맞춰주느라 이제 어른들도 그래 스게파티 먹자 이랬는데 나 아직도 기억나. 이모인가? 엄마인가? 주문을 하는데 뭐 이거 하나랑요? <laughs> 스게파티 하나랑요? <laughs> 이래서 내가 옆에서 오열했던 기억이 있어. 너무 웃겨가지고. 제 동생이 이래요.
맛없는 반찬 하나, 물가 상승 너무 하나, 돈 아까워 so angry.
두근두근 잠시 시간예.
동생이 무슨 도시락을 쌌을까?
아 뭐야 젓가락을 안 챙겨줬네. 화가 나.
So angry. I am angry girls.